참으로 개탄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동안 우리 노동계에서는 최저임금 인상을 통하여 임금소득주도 성장을 이루고 또 노동존중 사회로 가리라는 굳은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제 최저임금법이 국회에 통과함으로써 최저임금 제도는 이제 사망을 선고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우리 노동계에만 지금 많은 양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우리 노동계가 이렇게 희생을 해야 될 것인지, 그리고 언제까지 우리가 노동계가 양보를 해야 될 것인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말 영세 자영업자들이 그렇게 어렵다면은 그들이 요구하는 원하청 간 불공정 거래 문제부터 임대료 상한제 문제, 또 임대료 경감 방안에 대한 이런 대책을 세워서 정부가 그들을 보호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노동자의 인건비를 손을 대서 그들을 배불리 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그런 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한국노총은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대통령에게 면담을 요구합니다. 대통령 면담이 성사된다면은 왜 우리 노동계가 최저임금 개악에 대해서 반대하는지 소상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대통령은 최저임금 법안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해야 합니다. 취업규칙을 마음대로 바꾸겠다는 이런 거를 허용한다면은 앞으로 모든 부분들이 사용자 마음대로 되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대통령에게 면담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그리고 대통령께서는 합리적으로 이 법안이 잘못됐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인식하시고 거부권을 행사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의지를 다지는 구호를 다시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최저임금 개악안 즉각 폐기하라! 최저임금 개악안 거부권을 행사하라!